삼월 십육일 매일의 불씨, 오순절은 우리에게 열쇠들을 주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내가 너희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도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아멘. 그리스도인의 시대는 능력의 시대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우리는 홍해와 엘리야와 엘리사 아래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기사의 하나님에 관해 읽습니다. 그러나 가끔 성령의 능력이 몇 사람의 개인이나 선지자들에게 위로부터 내려온 것을 제외하면 구약 성경 삼십구 권에는 많은 기사들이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그 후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주셨습니다. 그 열쇠들은 그 진주문 옆에 있는 초소를 지키는 베드로의 허리띠에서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그리스도의 복음의 열쇠들과 성령입니다. 그는 왕국을 열었으며 오늘날 우리도 동일한 열쇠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전에 아무도 본 적이 없었던 것을 보았습니다. 하루에 삼천 명이 회개하고 성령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러자 사도들은 밖으로 나가서 그 열쇠의 능력을 시험해 보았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고 시각, 청각, 지체 장애자들이 온전한 건강을 회복하였으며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께로 돌아왔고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라는 새로운 것이 세상에 생겼습니다. 오순절은 성령을 세상에 주어서 나타나게 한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육체와 물질의 세계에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성령의 한 가지 형태만을 알고 있는데 그것은 나타나는 것입니다. 쉬는 상태의 성령이나 정지된 성령이란 것은 없습니다. 오순절의 정수는 하늘로부터 강한 바람과 불의 혀 같은 불꽃으로 성령의 활동입니다. 성령님은 일함으로써만 알려집니다. 움직이지 않는 바람이 없는 것처럼 움직이지 않는 성령님도 없습니다. 불지 않는 바람은 전혀 바람이 아닙니다. 바람은 결코 조용하거나 그냥 대기가 아닙니다. 성령님은 강한 바람이며 팔 도 강도의 강풍에는 아무도 서 있을 수 없고 점잖게 말을 할 수도 없습니다. 성령님이 계신 곳에는 행동, 즉 기적이 있으며 하나님이 역사하고 있습니다. 기적은 과거의 일이다라고 하는 말들은 성령님의 인격, 물론 복음의 본질과 목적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이 세상에서 일하도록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기적을 부인하고 성령님의 능력을 부인함으로써 당신은 그리스도교가 어떤 것인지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교는 지금 시대에 살아있는 남녀들 가운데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시대를 그리스도인의 시대로 만드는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는 이 시대를 성령님의 시대라고 불러야 할지도 모릅니다. 우리 모두 이 시대를 온전히 살아갑시다. 아멘. 참고성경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내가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오늘 나의 삶 속에서 성령님의 능력이 역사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보혜사 성령님으로 나의 안에 영주하시려고 나를 성전 삼아 오신 성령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